말씀 암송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전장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빌립보서 4장 전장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내게 고하노니 주 복음에 나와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니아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하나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빌립보서 4장 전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아멘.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35장 말씀입니다. 35장 20절부터 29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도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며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제 성막을 건설하게 하시고 건축하게 하시죠. 짓게 하실 때에 이렇게 이렇게 지으라, 성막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얘기하고 나서 20절부터 29절은 그 성막에 필요한 재물들, 예물들을 하나님께 가지고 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세 장 앞에 32장에 금송아지를 섬기겠다고 그 귀걸이와 목걸이를, 장신구를 빼어서 금송아지를 만들기 위해서 부어 만들던 그 사람들인데, 여기서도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팔찌와 귀걸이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예물로 드렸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원하여서 드린 예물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 10절에 많이 반복되어서 쓰는 표현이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 22절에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25절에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또 26절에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29절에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다, 그리고 맨 끝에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 예물의 특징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어라, 회막을 지어라 당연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자원하고 안 하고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모든 백성들은 예물을 드려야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드리는 예물이지만 그 예물을 드리는 백성의 자세와 태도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죠. 제일 반복되는 단어가 무엇이죠? 마음입니다. 마음. 예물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움직여야 된다라는 거죠. 마음에 없는 예물은 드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과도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마음이 없으니 예물을 드리지 않는다. 그러면 하나님을 섬길 이유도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예물 드릴 때 우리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면 좋겠지 않나 싶습니다. 오랜 세월 신앙생활을 하면 하나님께 물질을 드리거나 헌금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몸에 익어요. 있고 습관이 돼 있고, 십일조는 당연히 드리는 것이고, 감사의 제목들도 당연히 때를 따라서 드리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헌금을 하거나 헌물을 하거나 하나님께 무엇인가 드린다고 할 때에 우리는 1차적으로 형편을 따라 드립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가 형편에 따라 드리는가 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마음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형편이 안 돼서 못 드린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결국은 우리는 마음을 따라 드리는 게 아니라 형편을 따라 드리는 거예요. 그 마음이 있으면 그 마음이 있는 만큼 작으면 작은 대로 많으면 많은 대로 각자 팔찌와 귀걸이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또 가죽이 있는 사람은 가죽으로, 무엇이 있는 사람은 무엇으로, 이 마음이 가는 만큼 이렇게 가는 것이라는 것이죠. 시골에 한 번씩 가면 어른께서 이렇게 인사를 하고 식사를 하고 나오면은 꼭 그 창고에 가셔서 이것저것 끄집어내세요. 있어도 내고 없어도 내고 막 이렇게 저렇게 뭐 줄 거 없나 해서 심지어는 냉장고에 있는 것까지 이거는 마을 회관에서 주더라 뭐 주더라 하면서 이렇게 챙겨주죠. 저희도 집에 누군가가 오면 이래 뭐 줄 게 없나 해서 이렇게 살펴본단 말입니다. 형편을 따라서 있는 만큼 주기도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마음이 가면 그 뒤에 당연히 뭔가가 따라오더라고요. 그리고 그 빈손으로 보내면 마음이 안 좋아요. 마음이 안 좋아요. 계속, 계속 씁쓸하고 또 아휴, 뭐라도 하나 이게 이제 이런 걸 이제 마음, 레브라고 하죠. 레브. 여기는 하트라고 번역했지만 이 심장의 하트가 아니라 이성, 또 정신, 의지라는 거고 영어 표현에는 willing heart, 기꺼이 하는 마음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가 하면은 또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를 이 나사라고 하는데 이 마음이 들어올렸다, 이 흥분이 됐다는 거예요. 이 표현이 어디에 나오느냐 하면은 학개에 보면 스룹바벨 당시에 성전을 건축할 때 무너진 성전이 다시 건축될 때 백성들의 마음이 이렇게 낙심이 돼서 중단되죠. 우리도 우리 집을 좀 바로 지어야 되겠다. 우리는 집도 없는데 성전을 어떻게 짓냐 해서 성전 짓다가 말고 다 돌아갔을 때 학개의 설교를 통해서 백성들이 마음이 감동되어서 이제 불과 얼마 되지 않은 기간에 한 3주 기간에 남은 성전을 완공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이 표현을 씁니다. 마음이 감동됐다. 나싸라는 말인데 뭐냐면 저었다. stirred라는 말을 쓰는데 이 마음이 이렇게 후 휘저어진 거죠. 이렇게 막 휘저으면, 감동돼서 휘저으면 이 바닥이 나오잖아요. 물이 이렇게 돌리면 바닥이 나오는 거. 마치 베데스다 연못에 물이 동하여서 바닥이 드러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이 후 감동되어서 예물을 드리는 그런 모습을 상당히 의도적으로 10절에 걸쳐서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어떨 때는 우리가 한 번쯤은 모든 성도들이 실험 삼아 예물을 드리지 말고 헌금을 하지 말고, 어차피 헌금은 통장에서 잔액에서 있는 이 물질에서 나오는 거 말고 우리 마음의 헌금을 드려보자, 이런 생각을, 우리 마음으로 하나님께 얼마나 드리면 좋을까, 뭘 드리면 좋을까, 그냥 가상으로 내 마음이 하나님께 얼마짜리인가를 한번 적어서 드려보고, 그걸 계속 하다가 그런 마음이 실화가 되면 그게 참 귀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지금 언론에, 정치계에, 세간에 제일 이슈가 되는 건 감사를 하거나 국감을 하거나 다 대장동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금액이 커졌다는 거죠. 금액이 커졌고 누군가 많은 돈을 가져갔다. 사실은 이 금액 액수에 마음을 다 쏟았습니다. 실제로 그 동네 사람들이 잘 살고 있는지, 잘 사는지, 주변 여건은 좋은지, 마음은 어떤지 이런 것보다 그 오고 간 돈의 액수에 다들 몰입해 있어서 심지어는 50억을 푼돈이라 그러고 1000억, 100억 돼야 이제 그게 돈이라고 하는 사람들 속에 돈은 크기가 마음을 정한다라고 하지만 이 성경에 나와 있는 마음이 감동되는 모든 자, 자원하는 모든 자, 더 나아가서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 아무래도 살림을 사는 여인의 입장에서는 슬기롭게 집안 살림을 생각을 해야 되고 또 있는 이 경제 규모에서 뭘 해야 되는데 마음이 슬기롭고 마음이 감동한 슬기로운 여인들이 염소털로 실을 뽑았고 손수 실을 빼고 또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다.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가진 게 별로 없어요. 가진 게 없으니까 뭘 해요? 손수 뭘 만들더라. 이런 것들이 마음이죠. 그런 마음들은 주로 저희 교회에서 보면은 토요일 날 청소할 때 아니면 주방에서 봉사할 때 물질로만 나가는 게 아니죠. 교회를 향해서 내가 얼마나 마음을 쓰고 있느냐. 심지어는 이런 이 비뚤비뚤한 줄 하나 맞추는 것도 마음을 쓰는 것에 해당하겠죠. 저기 카메라 비뚤비뚤한 거 바로 잡는 것도 마음을 쓰는 것에 해당할 것이고, 조명에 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보는 것도 마음을 쓰는 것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러니 그 모든 것들에 마음과 정성을 쏟는 것, 이것이 성막을 짓는 가장 기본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를 중심으로 하나의 공동체가 되었다면 우리의 마음이 여기 있어야 되고, 마음이 이곳을 통해서 서로의 교류와 교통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하면서 29절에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다. 그래서 가끔은 광고를 해서 오십시오, 함께 하십시다 이렇게 말하지만 참 그런 표현 쓰기가 쉽지 않습니다. 명령하는 것 같고 지시하는 것 같고 요구하는 것 같아서. 그러나 이 성도들이 자원하는 마음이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시키지 않아도 원하지 않아도 청소 두 번 하면 어떻고 세 번 하면 어때요? 화장실 청소 누가 하고 갔는데 그래도 해요. 또 좋아서 하는 겁니다. 청소를 토요일 날 다 하고 또 연습 다 하고 이렇게 가면은 청소가 끝난 게 아니라 제 눈에는 아직 덜 된 데가 보여요. 줄이 삐뚤삐뚤한 데가 보입니다. 그러면 청소했으니까 그냥 냅두라 하고 그렇게 가겠습니까? 그걸 또 이렇게 찾아서 조금 하나 휴지 떨어진 거 있으면 줍고, 이런 게 마음인 것이죠. 청소부가 월급 받고 청소한다고 그냥 쓱 지나가고 시간 되어서 월급 받는 거는 그냥 직장 생활인 것이고, 마음을 다하는 사람들은 그 인터뷰하는 영상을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내가 깨끗하게 해놓은 도로를 사람들이 지나가는 게, 또 그걸 보고 쾌적한 환경에 사는 걸 보는 게 내가 좋다. 10년 넘게 서울에 있는 북한산 입구를 청소하시는 할아버지, 월급을 주는 것도 아닌데 자기가 그냥 한대요. 왜 하냐? 내가 해놓으니까 지나간 사람들이 좋아하더라. 왜 마음을 쓰는 거죠. 교회도 그렇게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예배 드리는 것도 자원하는 마음이 필요하고 예물 드리는 것도 자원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형편을 따라서 사는 게 아니라 마음을 따라서 사는 것이죠. 마음이 참 중요하다. 이 레브라는 말 있죠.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달라 해서 그 마음에 하나님의 지혜를 채웠고요. 우리가 성소와 이 성막을 만들어갈 때 마음을 쏟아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이거 참 중요하지 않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마음에 자원한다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나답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기꺼이 한다, 즐겁게 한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거 바로 세 장만 앞으로 가면 32장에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모세의 입장에서 지켜보고 있으면 상당히 이율배반적이었을 수 있을 수도 있지 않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절에다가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바치고 교회에다가도 바치고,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권사님이신데 아는 분의 아는 분, 직접적이진 않고 조금 아는 분, 자기 며느리랑 같이 산을 등산하다가 절간 지나가면 봉투를 주면서 얘야 저기 가서 넣고 와라 그런다고 그래요. 그래서 며느리 되신 분이 아니 어머니 그건 아니죠. 권사님이신데 왜 그러세요? 좋은 게 좋은 기다 이렇게 얘기해요. 좀 우스꽝스러운데 근데 그 마음이 어떻습니까? 자원하는 마음이죠. 누가 달라 그래요. 누가 이거 복 줄 테니까 이거 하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 마음속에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는 거죠. 똑같은 금송아지를 섬기는 마음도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마음도 다 마음을 다해서 하는데 이 두 개를 동시에 보고 있으면 참 이율배반적이다 싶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이들이 누구라고 할 것 없이 시키지 않았는데 자원해서 했다. 이게 우리 공동체가 가져야 되고 배워야 될 오늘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신앙생활요, 스스로 합시다. 자원해서 하는 거죠. 시키고 또 누가 하니까 나는 안 하고 또 많이 하니까 나는 좀 그만하고, 그러면 이 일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쏟는 거죠. 잠시라도 다녀가는 거, 또 근처라도 지나가는 거, 불은 켜졌는지, 히터는 꺼졌는지, 아이들은 있는지, 지나가다가도 불이 켜져 있으면 누가 있나, 그게 우리 마음인 것이죠. 그리 마음을 쓸 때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의 모임이 성막이 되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마음을 다해 주를 섬기고 마음을 다해 주께 기도하고 마음을 다해 주께 예물 드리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 자원하는 모든 자, 자원하여 드린 예물, 마음이 슬기로운 여인들, 마음의 감동을 받은 슬기로운 여인들, 마음에 원하는 남녀들이 하나님의 성막을 만드는 것을 봅니다. 손수 실을 뽑고 염색을 하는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를 이끌어갈 때에, 만들어갈 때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형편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것을 배우고 듣고 느낍니다. 이 작은 예배당에, 이 작은 공동체에 우리 마음을 쏟아붓게 하시고, 마음을 다하여 서로 돌아보고, 마음을 다하여 교회를 돌아보고, 구석구석 내 마음의 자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 자리를 담아 하나님께 믿음 생활하는 오늘의 성막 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마음을 쏟아붓습니다. 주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셨으니 그 중심에 있는 처음에 있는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며 오늘도 우리 마음을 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형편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시고 이 마음을 다해서 주를 섬기는 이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녁에 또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신명기 말씀으로 승리교회와 대구생명교회 함께하는 이 기도의 자리에 우리 마음을 다 하면 좋겠다. 온라인으로나 오프라인으로나 우리 마음이 있는 곳 마음 자리면 좋겠다 싶습니다. 우리 암송학교 하는 2단계 2기 암송학교 하는 어머니 중에 한 분이 아이를 출산하고 하루 만에 이 장이 문제가 생겨서 이 개복해서 이 아이가 수술을 하게 됐어요. 매일 새벽마다 이 아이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우리도 함께 기도를 해주면 좋겠고, 이제 수술은 잘 끝났고 회복되어서 가스가 배출되면 그 이제 음식을 섭취할 수 있다고 하는데 기도를 해주면 좋겠고, 그 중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얼굴도 한번 본 적 없는데 기도를 하니까 누군가가 병원비도 많이 들 텐데 혹시 조금 작은 이 마음이라도 좀 보태면 안 될까 해서 계좌번호를 이렇게 묻는 참 마음이 예쁜 분들이 있더라고요. 모르는 사람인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연락을 했더니 이쪽에서도 참 마음이 예뻐요. 뭐라고 말하냐면 마음만 받겠다고. 마음만 받겠다고. 이미 많은 것들이 오고 가는 게 이게 마음이더라고요. 안 만났어요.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마음이 계속 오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성도들끼리도 우리 순원들을 위해서도 이제 기도할 텐데 마음을 다해서 서로 기도하고 관심 기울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 제목 가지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